조용한데 뭔가 예리해. 저 사람 뭐지? 그게 바로 계유일주. 겉은 차분, 속은 천재. 오늘도 똑똑한 닭 한 마리 만나봅니다. 계유는요, 머리 회전 미쳤다 수준입니다. 눈빛 하나로 상황 파악, 대화 세 줄이면 사람 심리 파악 끝. 근데 말은 또 아껴요. 괜히 말 많은 사람 옆에서 속으로 시끄럽다 생각함 크크. 책, 정보, 트렌드에 관심 많고 혼자 있는 거 너무 좋은데요. 스타일. 완벽주의 플러스 디테일 끝판왕. 사람들 다 얼렁뚱땅할 때 혼자 이건 이렇게 하면 더 효율적인데요. 단점은? 예민합니다. 감정 기복 숨기고 있지만 속으로는 아주 드라마 찍고 있음. 근데 또 티는 안 내요. 얼굴은 무표정인데 속은 소리 지르고 있음 크크. 분석력, 관찰력 최강이니. 기획, 데이터, 컨설팅, IT, 마케팅 직군 최고. 조용히 자기 할 일 잘하는 스타일이지만 왜 그걸 그렇게 해요? 속으로 계속 생각함 크크. 또는 글 잘 써서 작가, 칼럼니스트, 유튜브 스크립터도 잘 맞음. 근데 단점은 실행력이 느릴 수 있어요. 계획만 하다 실행 놓치는 스타일. 이걸 완벽하게 준비하면 시작할게요. 그러다 시간 다감. 연애운. 연애요? 눈높이 높은데 표현은 쑥스러움. 좋아해요. 보단 자꾸 떠보는 스타일. 마음 있어도 괜히 차가운 척, 연락 늦게 보기, 괜히 밀기. 하지만 한번 마음 주면 정 깊고 오래가요. 남들 싸울 때도 조용히 왜 저렇게 감정적이지? 하면서 혼자 대화 정리하는 스타일. 단점은 상대가 답답해함. 도대체 넌 날 좋아하는 거야? 아닌 거야? 계유, 좋아하니까 옆에 있지 말을 꼭 해야 돼? 계유일주는요, 지적이고 시크한 매력 폭발. 겉은 쿨, 속은 HOT. 이런 사람 놓치면 후회합니다. 구독, 좋아요, 다음 일주도 기대해주세요.